지금 할 일이 없죠. 잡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아빠입니다. 자, 오늘 낚시 할 게 없어가지고 낚시터로 낚시 왔는데요. 여기 장어하고 메기, 철갑상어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지금 주위에 사람들이 계셔가지고 조용조용히 얘기할게요. 자, 낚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지렁이 껴서 지금 던져놨고요. 지렁이 끼는 모습은 또 지렁이 학대한다고 뭐라 그럴까봐 안 찍었어요. <laughs> 자, 오늘 장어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 오, 장어. 아, 부럽다. 오, 이리 와라. 오. 왔다. 오, 메기 메기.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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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잠깐 기다려, 기다려. 물 받아. 여러분, 한수. 가다. 지렁이를 좀 확대를 해야겠고요. 지렁이를 여러 마리 끼우래요. 그래야 잘 잡힌대.
우와, 우와, 우와. 오. 오케이. 이렇게 두 마리. 이번 건 좀 작은데 그래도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잡았다. 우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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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 조그마네. 오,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으쌰. 들어. 세 마리. 뭐하다 이제 와.
드라마. 아니, 뭐,
세 마리 잡았어.
어제 이거, 그거 가져왔어야지.
뭐.
뭐지? 그 무슨 거.
아. <laughs>
바보.
장어 잡으려고 안 가졌지. 야, 들었다. 잡았다. 하나, 둘, 셋. 옳지. 됐어.
잘 잡히나 봐.
손 맛 봐봐. 야, 빨리, 빨리.
잘 잡히나 봐. 어떻게 되냐?
오호. 그냥 그 상태로 있어.
응?
기다려, 기다려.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이거 올라와?
이제 힘 빠지면 올라오지.
응?
힘 빠지면 올라온다고. 올라왔다. 에이, 쬐끄만해.
응.
일로. 일로. 으쌰. 하나, 둘, 셋. 샤. <laughs> <laughs>
아니, 화장실이 어디야?
몰라. 자, 여러분, 낚시터에서 이렇게 메기 여러 마리 잡아왔는데, 한 마리는 상태가 안 좋네. 자, 여러분, 이렇게 메기 잡아서 왔습니다. 아, 메기낚시 너무 재밌네요. <laughs> 오늘 몇 마리야? 한 7마리? 7마리, 8마리 잡았는데 한 몇 시간 했지? 한 5시간 했나? 예, 꽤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낚시를 잘 못해가지고 놓친 것도 많은데, 재밌게 오늘 했습니다. 메기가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 개울 가서 잡으면은 이거 한 2배만한 것도 잡는데, 요즘에 개울에 계속 공사하고 비 와가지고 메기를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낚시터 가가지고, 예, 오늘 재밌게 낚시하고 왔습니다. 자, 요놈들은 나중에 요리해서 먹도록 할게요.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 행복하세요. 또 안녕.